네, 이번에 리뷰해드릴 제품은 맥북 에어 2022년 버전입니다. CPU는 M2고요. M1을 살까 M2를 살까 망설이다가 M2로 샀습니다. 스피드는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난다는데 미디어 처리하는 속도는 확실히 개선됐다고 해서 M2로 샀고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용도는 이제 개발을 하는데 주로 많이 사용하고, 그 다음에 동영상 편집할 때도 사용하고, 포토샵이나 그래픽 툴 사용할 때 사용하는데요. 여러 창을 동시에 띄워놔도 아무런 이상이 없을 정도로 이제 속도가 빠르게 동작합니다. 램은 16기가로 했고요. 그리고 storage는 512기가로 했습니다. 이 512GB는 약간 모자랄 감이 있는데 저는 외장 하드를 갖고 있어서 그래서 외장 하드에다가 이제 중요한 파일들을 이제 백업을 해놓고 이제 주로 사용하는 파일들만 이제 컴퓨터 맥에 저장해 놓고 이제 사용하면 되니까요. 키스키는 제가 이런 키스킨을 좋아하는데 예전 맥 에어에서도 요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이게 충전 포트가 예전 맥 에어랑 호환이 됩니다. 그리고 예전 케이블로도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 왜냐면 이게 충전 케이블도 정품 사려면 꽤 비싸더라고요. 검정 전기 테이프로 칭칭 감고 쓴 적이 있는데, 새 제품이 와서 이제 요걸로 요거 좀 새 제품도 충전하고 그리고 예전 것도 충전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포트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충전 포트 하나와 그리고 USB-C 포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이제 이어폰용 포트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심플하게 USB-C 포트 두 개, 이어폰용 하나, 그리고 충전 케이블 용 포트 하나, 이렇게 딱 4개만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고가의 제품이다 보니까 위에다가 투명 커버를 씌워놨어요. 예전 맥북 에어와는 약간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보시면 약간 플랫하고요. 예전 제품 약간 위로 가운데 부분이 볼록하게 튀어나온 둥근형 제품이었다면 이 제품은 플랫하게 평평합니다. 아마도 이 디자인으로 한동안 오래 갈 것 같아요. 네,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 나온 신형 맥북 에어 같은 경우는 USB-C 포트를 두 개만 지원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나는 모니터에 연결해서 사용해야 되고, 다른 하나는 이제 USB-C 허브를 연결해서 쓰지 않으면 이제 다양한 장비들을 연결해서 쓰는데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는 이제 헤드셋 연결하고 그 다음에 USB-C로 하지 못하는 예전 제품의 안드로이드 폰과 그리고 아이폰이 있기 때문에 USB-A 타입으로 꼭 충전을 해야 되는데 충전이 매우 잘 됩니다. 이 제품들 다 애플 인증을 받은 제품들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전자상점이나 아니면 그냥 일반 소매점에서 이제 저렴하게 산 제품들인데요. 금액은 이제 두 제품 다 이제 2만 원을 넘지 않는 제품들이고요. 아, 중국산입니다. 충전도 잘 되고 음악 듣는데도 이상이 없고 한 2주 썼는데 뭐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인증받은 제품이 아니니까 뭐 더 장기간 사용하면은 뭐 이상이 생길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요즘은 뭐 중국 제품인데 중국 같은 공장에서 이제 상표만 바꿔가지고 제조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뭐 더 오래 사용하다가 그런 문제가 생기면은 그러면은 말씀드리겠죠. 여태까지는 아무런 이상이 없다는 거. 그리고 정품을 이제 사면 막 싼 건 막 7만 원, 8만 원, 10만 원 넘어가는 것도 보통인데요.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 비면은 굳이 인증받은 제품을 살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 제품은 USB-C에서 HDMI나 아니면 VGA 두 개로 다 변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전 모니터를 활용할 수 있고요. HDMI 케이블 같은 경우는 이제 TV나 아니면 어떤 모니터든 지원을 하니까요. 디스플레이 포트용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뭐 4K 이상은 지원을 하지 않는데요. 사실 인터넷 브라우저가 4K 이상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고화질을 해도, 고화질 동영상 올려도 다 고화질로 보기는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제품만 가지고도 충분하고요.
USB-C에서 USB-A로 변환해주는 허브입니다. 포트가 4개 있고 그리고 입력 단자가 하나 있습니다.
저는 주로 뭐 앱 개발하는 데 사용하는데요. 엑스코드로 해갖고 디버깅도 잘 되고, 그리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도 디버깅이 잘 됩니다. 물론 충전도 아무런 이상 없이 잘 되고요. 사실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가성비면은 정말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사실 애플은 애플 맥북 자체의 가격도 비싸지만 이 액세서리를 구매하는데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비용이 꽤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좀 그런 부분이 불만이라서 그래서 최대한 안 사용하고 이제 윈도우 머신이나 아니면 다른 노트북을 사용해 왔는데, 근데 사실은 이 맥북 에어 요번에 이 나온 제품도 좋지만 이 M1 자체가 완전히 게임 체인저입니다.
공식 웹사이트에 와서 제가 구매한 맥북 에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그리고 맥북 에어 M2 칩 모델입니다. 2022년 버전이고요. 그리고 색상은 이제 실버, Starlight, Space Gray, 그리고 Midnight 있고요. 저는 실버를 구입했습니다. 은색이 가장 무난하기도 하고 사실 Starlight를 사고 싶었는데 사러 갔을 때 재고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다. 그리고 가격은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사실 예전 맥북하고 비교해서 이제 게임 체인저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은 진짜 성능 대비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이제 미디어 작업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뭐 스토리지는 조금 더 추가하면 이제 가격이 올라가긴 하지만 일반 사용자들이 사용하시기에는 정말 너무나도 훌륭한 랩탑입니다. 너무 훌륭하고요. 그리고 어떤 유저들도 심지어는 사용하실 수 있냐면 이제 유튜브를 이제 찍어서 이제 채널을 운영하고 싶은데 이제 나는 좀 초보자야. 그래서 어떤 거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좀 연습이 필요해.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최적입니다. 웬만한 작업은 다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나중에 좀 더 추가를 해서 많은 컨텐츠나 이런 걸 넣고 싶으시면은 그러면 그때 중고를 팔고 새 거를 사셔도 가격 방어가 충분히 잘 됩니다. 예전에 나왔던 이제 인텔 맥북 같은 경우에는 이제 M1이 나온 다음부터 중고 가격이 뚝 떨어졌어요. 사실 저도 예전에는 뭐 중고를 살까 고민한 적도 있었는데 이제는 인텔 칩 들어간 맥북은 이제 프로도 사지 않습니다. 그냥 M1으로 사는 게 나아요. 그리고 이번 버전 같은 경우에는 뭐 애플 TV 앱 동영상 재생 최대 18시간 지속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무선 인터넷 사용 최대 15시간 지속 가능하다고 하는데 사실 이거는 애플 맥 에어의 이제 장점이기도 한데 배터리 지속 시간이 정말 깁니다. 한번 충전을 해놓으면 아침에 들고 나가면 그러면은 저녁 때까지 충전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와서 다시 충전 꽂아 놓으면 되고 너무 편리하고요. 예전에도 이제 계속 그래왔고 그래서 제가 애플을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배터리가 오래 간다는 거 정말 장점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유튜브를 찍으러 돌아다니는 이제 여행 유튜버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 맥북을 들고 다니셔야 되는데 이게 충전이 안 되면 여기 저기 뭐 꽂고 막 이렇게 다녀야 되는데 사실 해외 나가시면은 충전 포트도 다 다르거든요. 근데 이제 뭐가 안 맞거나 뭐 시간이 없거나 뭐 이럴 경우에는 이거 다 쫓아다니면서 배터리를 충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진짜 배터리 지속 시간은 엄청난 장점이다. 그리고 뭐 상황 물론 조건 따라서 이제 18시간이나 15시간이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사실 8시간이나 10시간 정도만 돼도 정말 너무 좋은 겁니다. 요즘에는 다른 노트북 좀 제조사들도 뭐 잘 만들기는 하는데 근데 요 M1 칩하고 M2 칩은 또 전기를 최대한 절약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배터리 지속 시간에 대해서는 진짜 저는 강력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또 요번에 또 추가된 게 USB-C 전원으로 이제 충전이 가능한 겁니다. 30W도 되고, 그리고 35.5W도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이거 선택할 수 있는 걸 거고요. 아, 그게 네, 그렇네요. 그래서 19W짜리 사면 이제 35W까지 지원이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USB-C MagSafe 3 케이블, 그래서 MagSafe 케이블로 충전하면 그리고 고속 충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그냥 USB-C로도 이제 어댑터가 지원을 하면 그러면 이제 67W로 이제 급속 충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케이블을 깜빡하고 안 갖고 갔어. 그래도 이제 USB-C로 충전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케이블이 하나가 뭐 끊어졌거나 뭐 충전이 제대로 안 나거나 이러면 이제 뭐 USB-C를 사용하던 맥세이프 케이블을 사용하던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정말 편리한 거죠. 예, 들고 다니면서 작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메모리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16GB를 사용했는데요. 일반 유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8GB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근데 예를 들면 뭐 여러 가지 창을 열어놓고서는 막 작업을 동시에 막 하실 분들, 막 뭐 그래픽 툴 같은 것도 열어놓고, 뭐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것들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 동영상 편집 툴 다 열어놓고, 여러 개 열어놓고, 동영상도 막 보면서 그러면서 막 뭐 브라우저도 여러 개 띄워놓고 이렇게 하실 분들은 이제 16GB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프로그램을 조금 하다 보니까 좀 속도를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제 16GB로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근데 사실 처음에 맥북 에어 나왔을 때 제가 8GB를 샀는데 그걸로도 사실은 부족함은 없었어요. 미디어 편집이 힘들었던 문제가 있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램 문제라기보다 이제 뭐 그래픽 카드나 아니면 이제 CPU 문제였고, 예전 인텔 CPU 문제였고요. 이제 M2 칩 나온 다음에는 이제 미디어 편집도 8GB로도 이제 기본적인 거는 가능하시다. 하지만 이제 16GB로 업그레이드하면 좀 더 최적화된 환경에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 이제 맥북 프로로 가시면 이제 맥북 프로는 팬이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래픽 작업을 하거나 이제 막 전기를 많이 사용하고 이런 프로그램들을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열의 온도가 올라가는데 맥북 에어는 팬이 하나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쿨링하는 기능이 떨어져요. 그래갖고 이제 온도가 일정 온도보다 너무 많이 올라가면 이제 맥북이 알아서 이제 좀 CPU나 아니면은 뭐 다른 램이나 이런 것들 처리하는 그런 속도를 다운을 시킵니다. 그래서 온도가 일정 온도를 넘지 않도록 조절하는 거예요. 반면에 이제 맥북 프로는 이제 팬이 달렸기 때문에 막 100도가 넘어가고, 실제로 100도가 넘어가거든요. 100도가 넘어갔을 때 이제 쿨링 시켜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막 진짜 프로처럼 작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맥북 프로로 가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맥북 에어 요번 버전에서 또 좋아진 게 이 카메라입니다. 카메라가 이제 1080 픽셀 카메라를 사용하고요. 그래서 이제 화상 통화를 많이 하시거나 화상 미팅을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버전으로 가시면 좋고, 이제 전면 카메라라서 이제 뭐 동영상을 촬영하실 때 이제 얼굴을 보여주면서 촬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번 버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은 뭐 다음에는 어떤 컨텐츠를 원하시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하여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맥북 에어는 강력 추천한다는 거, 특히 M1 칩 나온 다음부터는 이제 맥북이 대세다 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이제 많이 좋아졌다는 거, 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네요. 근데 뭐 제가 여기서 뭐 애플이나 어디서 커미션을 받는 건 아니고 그냥 사용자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안녕히 계세요.